Probably only seen portrayed in movies.
천구백이십 년대 소련의 과학자 일리아 이바노프는 인간과 침팬지를 인공수정으로 교배하는 휴먼지 프로젝트를 시도했습니다. 그는 동물 인공수정 분야에서 권위자였으며 소련 정부의 지원을 받아 이 실험을 진행했죠. 첫 실험, 인간 남성의 정자를 침팬지 난자에 주입 실패. 두 번째 시도, 인간 여성에게 침팬지 정자를 수정. 여성 지원자를 모집했지만 침팬지들이 폐사하며 실험 중단. 이 실험이 사실로 밝혀지자 이바노프는 과학계와 언론의 거센 비난을 받았고 결국 소련에서 추방되었습니다. 천구백삼십이 년 그는 유배지에서 사망했죠. 그러나 그의 연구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. 천구백육십칠 년 중국에서도 비슷한 실험이 진행되었고 심지어 침팬지가 임신까지 성공했다는 주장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문화대혁명으로 인해 연구진이 처형되면서 실험은 폐기되었습니다. 자연의 경계를 넘는 실험, 과학적 도전인가, 윤리적 타락인가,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